행복한 아침입니다. 일월 삼십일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. 룻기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성문에 있던 사람들은 자신의 의무를 포기한 사람에 대하여 비난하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에 보아스와 그가 맞이하게 될 여인을 향하여 축복을 선언합니다. 아마 여기 기록된 룻을 향한 축복은 이스라엘 사람이 할 수 있는 여인을 위한 최고의 축복이라 생각합니다. 혹시 오늘의 말씀을 읽는 분이 여성이라면 룻을 향한 축복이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이 축복의 결과인지 혹은 룻의 믿음의 결과인지 알 수는 없지만 룻은 예수님의 혈통에 들어가는 축복을 얻게 됩니다.